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검수완박되면 세무조사권으로 활용한다 라는 식으로 제 의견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 검수완박이라는 거는 이제 뭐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겠다는 말 아닙니까? 그러면 검사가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졌다라고 했을 때 그게 뭐냐면요, 수사권도 가지고 수사지휘권도 가지고요, 경찰을 지휘할 수 있는 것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기소권도 가지고 있어요. 수사는 본인이 직접 수사를 할 수 있어요, 그동안. 그래서 이제 중수부, 대검 중수부 같은 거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검찰총장이 야, 저거 한번 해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대통령보다 더 무서웠던 사람이 검찰총장이었다라는 말을 저도 자주 들었습니다, 예전부터. 그러니까 지금은 죽는 것, 아, 라는 거죠. 왜? 수사를 하면 되니까. 수사를 해가지고 먼지털이식으로 해버리면 되잖아요. 양파 껍질 착착 벗겨가면서 야, 불어 불어 하면서. 그러니까 검사한테 확을 떼가지고 나와가지고 자존심 상한 사람들은 자살했잖아요. 경찰 가가지고 나와가지고 자살한 사람은 없죠. 거기서 고문받아가지고 자, 어, 죽은 사람은 있어도. 음. 이런 식으로 막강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문정부 사람들에게는 이 검찰 수사권에 이거에 학을 띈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일 먼저 없애버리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이 중수부는 이천십삼 년에 없앴어요. 그러니까 계속 검찰의 직접 수사권, 그러니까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남용하고 싶잖아요. 게다가 이제 다 검사들이요, 상급 대우예요. 상급 대우다 보니까 물론 이제 뭐 행정부 상급하고는 뭐 이렇게 직원들, 부하 직원들 이런 거에서 엄청 차이가 나는데 상급 대우를 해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갑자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되면은 막 그때가 제일 위험하다 이겁니다. 막 정신없이 돌진하고 나 한 직급 막 잘 되기 위해서 오매불망 막 이렇게 물불을 안 가리는 그 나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인생의 마무리 황혼이 지면 야야 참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때는 이미 직을 다 떠날 때 이야기고, 그래서 이 칼날에 많은 사람들이 뱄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원성을 많이 샀다 이거예요, 검찰이 그동안. 그러니까 자업자득인 면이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게 수사지휘권은 경찰하고 관계에서 검찰하고 이제 서로가 자존심 싸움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경찰에서 이제 어 뭡니까, 경찰대학교가 생기면서 야야 우리도 엘리트다, 우리도 엘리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이 경찰대를 없애려고 하는데 경찰대가 쉽게 안 없어지죠. 왜? 우리도 엘리트다 이렇게 되니까. 그 국세청은요, 국세청은 세대, 세무대, 세대가 있어요. 근데 이 세대는 야야 이거 큰일 났다 해가지고 세대를 없애버렸죠. 없앨 수가 있는데 경찰대를 건들려고 하니 경찰대 없애려니까 반발이 심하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막 서로가 이제 자존심 싸우고 이 경찰에 이제 막 싸우는 뭐 이렇게 선봉장이 황운하 그 그분 아닙니까? 저도 그분 뭐 그 예전에 그 경찰청장 그 저 자문위원 하면서 무슨 회의를 할 때 한번 뵀는데 그래요. 하여간에. 그래서 지금 검수완박이라는 거를 이거 아예 없애버리고 이것도 없애버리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소만 해. 기소만. 기소만 하는데 사람을 피의자를 오라 가라 그렇게 하지 마. 그냥 문서만 보고 기소 여부만 결정을 해. 그리고 공판 유지를 하라. 하니까 검사 입장에서 내가 삼 급 이상으로부터 시작된 사람인데 자존심 상하잖아요. 내가 그러면 나무 그 주사해 놓은 그 문서 보고 내가 그러면은 뒷, 그, 저 허드렛 일이나 한다고 하면서 자존심 상하잖아요. 물론 이제 지금은 사건이 육 대 범죄만, 이것도 육 대 범죄만 하다 보니까 지금 검사들이 편하대요. 옛날같이 막 밤새가면서 할 필요도 없고 편하기는 편한데 그래도 뭔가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칼을 가지고 있으면 막 휘두르는 데에서 재미를 느끼니까. 근데 이거를 다 없애버리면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예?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이 수사권을 경찰이 가지고 가잖아요. 경찰이 가지고 가는데 이 경찰을 믿으면 되는데 경찰이 하면은 아, 능력 있는 사람들이 그러면 하면 되겠네. 근데 경찰은 또 대통령의 직속이잖아요. 경찰은 항시 충성을 해요. 지금까지 역사를, 경찰의 역사를 보면은 항시 자고 우면 하잖아요. 그리고 눈치를 보고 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눈치껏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대로 딱 복심을 읽으면은 승진하는 거고 아니면은 나가 떨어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물면은 끝끝내 물 수도 있고 아니면 던져버리라 하면 눈치껏 알아서 던져버릴 수도 있고 그러죠. 그러니까 경찰을, 경찰이 수사권을 가지더라도 그러면 경찰이 아니, 육 대 중대 범죄는 이 사람들 한 적이 없어가지고 하지도 못하고 공소장 이거 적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사람들 교육시키라고 언제 교육해가지고 지금 하냐. 법리를 뭐 하루아침에 배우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서민들만 이제 죽어나게 생겼다. 내로남불 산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경찰은 뭐든지 알면 봐주고 모르면 칼같이 하는 이거에 익숙해 돼 있는 사람들이니까 부패 범죄는 빠져나갈 거다. 중대 범죄는 거의 다 빠져나가고 증권 범죄 다 빠져나가고 돈에 관련된 거는 다 빠져나가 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뭐 백도 없는 서민들만 죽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면 그것도 타당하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그 역사가 수사 경찰의 역사가 이런 것이 음, 공감할 만한 일들이 벌어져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경찰을 이렇게까지 무시한, 경찰 입장에서는 우리를 너무 무시한다. 우리도 이렇게 엘리트들 있고 우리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지금 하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정치인들이 보면은 본인들이 이제 뭐 기소, 지금 수사 기소가 당하는 있는 사람들이 뭐 열두 명인가 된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막 발벗고 나서 가지고 이거 없애버리고 검찰에 하지 마, 검찰에 하지 마, 수사에 하지 마. 그러면 경찰은 언제든지 내가 이게 오더 내가지고 권력으로 꽉 눌러가지고 하지 마, 하지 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 하에서 국회 입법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거 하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게 있다라는 비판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검찰한테 이거 검수완박 돼 버리면은 기소권 하나 남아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아 우리가 정권이 바뀌어진 입장에서는 음? 정권을 바꾸고 막 열렬히 환호했던 사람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무조건 내전 중이에요. 내전 중. 그야말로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한 사백 년인가 뭐 몇백 년 이렇게 분열이 됐다가 나중에서야 그것도 당나라 외세 침입에 의해 가지고 그 통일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 내재적으로는 내부적으로는 통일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벌써 백제 신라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하게 내전 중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제가 볼 때는 역사로 볼 때는 어떤 외세의 침입이 없는 이상은 이게 통일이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막 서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싸우고 있는데 이 정권을 지금 이제 딱 어, 뭐 이렇게 정권을 교체하고 했던 사람 입장에서는 저 사람들 범죄가 분명히 있으니까 저 범죄 분명히 가려야 된다. 어? 지금까지 검찰이 이 수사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행사를 못했단 말이에요. 밝히지도 못하니까 이번에는 확실히 밝혀라 라는 식으로 이렇게 뭔가를 오 년 동안 우리가 이렇게 억눌렸던 <clears throat> 그 한을 풀어달라 막 이런 식이거든요. 그런데 한이 이제 풀어질 것 같았는데 검찰도 이제 아 이제 정권이 바뀌어졌으니까 막 자기들이 눈치 안 보고 하겠구나 이렇게 됐는데 갑자기 검수완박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막 이제 벙찌는 거죠. 그러니까 막 화가 나고 막 그러잖아요. 아 그러면은 검찰이 수사권을 가졌을 때 가졌을 때 자기들이 막 자고 오면 안 하고 기계가 있다면서, 검사가 기계가 있으면은 막 어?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긴 식으로 그런 식으로 칼잡이라고 하잖아요. 검사들이 자기 스스로가 칼잡, 칼이 주어졌을 때 빨리빨리 사건을 처리했으면, 아니 지금 국회의원들이, 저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기소된 사람들이 그렇게 있다면은 그 사람들 거 빨리빨리 정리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대장동 같이 의혹이 있는 것들은 막 더 그 양파 껍질 벗기듯이 막 파헤쳐야 되는 거고, 라임이라든지 옵티머스라든지 이런 금융 막 이런 거, 예? 뭔가가 게이트 같은 거 이런 거는 확실하게 밝혔어야 되죠. 그런데 요만한 거를 그냥 요만하게 어, 해가지고 수사했지 않나, 그런 의구심을 비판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검찰이 스스로 자업자득에 그런 자가당착에 빠져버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저물어가는 칼잡이 검사의 시대다라는 칼럼이 나올 정도다 이겁니다. 지금 이 검수완박을 어떻게 막을 방법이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권성동 그 사람이 검사 출신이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알다 보니까 야 그러면은 여섯 개 다 폐지되는 것보다 두 개는 살리고 부패하고 <clears throat> 이런 금융하고 두 개는 살리고, 그리고 보안수사, 그러니까 수사 지휘는 못하더라도 보안수사는 요구하도록 하자. 그러니까 우리가 서류만 보지 말고 플러스 보안까지, 보안수사를 요구할 수 있는 그 권한까지 가지는 그래도 선방한 거 아니냐. 자기 나름대로는 이제 그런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래저래 이제 욕먹게 생겼죠. 그런데 이 검수완박이 어차피 본인들이 그 그렇게 하겠다는데 다수, 다수당이 자기들이 그렇게 하겠다는데 뭐 막을 방법이 뭐가 있어요? 백, 그 다수당이 백팔십 석이 되도록 국민이 뽑아줬잖아요. 국민이, 국민이 그렇게 해줬다 이거예요. 뭐를 거기다 이제 음모론을 제외하고 제거하고 결과적으로는 백팔십 석 다수당이 돼 있잖아요. 그거 국민이 뽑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막을 방법이 없다 이겁니다. 입법에 독재를 하든지 뭐를 하든지 간에. 그런데 그게 비민주적인 민주적이죠. 그냥 <clears throat> 군사작전 하듯이 그냥 따다다다닥 이렇게 법을 바꾸는 게 그게 법치국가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냐. 예? 그런데 했잖아요. 지금까지. 세법을 스물일곱 번이나 소득세법을 <coughs> 바꾸는데 군사작전 하듯이 요이똥 해버리잖아요. 앞으로 몇 월 며칠부터 이제 적용한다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세법을 그렇게까지 그냥 국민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그런 세법도 그렇게 바꿔버리는데 뭐 검수완박 이런 거 뭐 바꾸는 거 일도 아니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막냐 이거요. 어? 어떻게 막을 겁니까? 제도적으로. 세금, 세법이 그렇게 막아가지고 종부세 몇천만 원씩 때려도, 응? 마스크 쓰고 있다는 그 하나의 저 광화문도 못 나가잖아요. 저항도 못 하잖아요. 그냥 울분을 그냥 선거로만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전체적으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서로가 싸운다니까요. 그 이십 퍼센트 중간에 있는 사람이 왼쪽으로 해주느냐 오른쪽으로 해주느냐 그 차이로 그냥 정권이 왔다 갔다 할 뿐이에요. 사십 대 사십은 고정적으로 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이제 제일 이것만은 막아야 된다 하는 것이 부패, 예? 권력을 가지고 부패한 사람들, 그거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 그런 사람들 가만히 놔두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요, 세무조사권으로, 세무조사로 해가지고 일단 잡으면 돼요. 검사도요, 자기 검사가 자기가 인지수사한다고 그건 아닙니다. 다 국세청에서 파견 나가가지고요. 법적인 근거는 없어요. 다 파견 받아가지고 공인회계사 뭐 이런 사람 뭐 국세청 세무공무원 다 파견 받아가지고 공무원들 파견 받아가지고 자기가 그 수사지 해가지고 야야 이거 이거 조사해봐 이거 조사해봐 이 자료 확인해봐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팀이 이루어져 가지고 그게 중수부 아닙니까? 그렇게 이루어져 가지고 그렇게 조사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중수부 같은 거를 한국형 에프비아이로 만들겠다 말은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 에프비아이를 누가 들어가 가지고 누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직접적인 뭐 디테일은 없죠. 그렇지만은 일단 명분을 쌓기 위해서는 중수부 이거 나중에 이거 중수부 중수청에서 하면 된다. 한국형 에프비아이를 만들어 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막 수사를 한번 해보자 막 이런 거. 그거는 일단 이제 말이 좋으니까 말은 허울 좋은 말 좋은 말은 좋은 말은 그냥 추상적이니까 그냥 기담아 그냥 흘려 듣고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럼 뭐 그거를 방기할 것이냐. 본인이 이제 검찰총장이니까 검찰총장 출신이니까 그러니까 상대방 사십 퍼센트 입장에서는 검찰총장이 대통령 되는 나라가 이 세계에서 어딨냐. 에? 그래야말로 이제 검사가 무소불위의 그 권력을 휘둘 것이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뭔가가 이제 뭔가가 어, 캥기고 막 이런 사람들은 무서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자기들이 입법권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서 뭐, 뭐, 뭐를 국민을 바라봅니까? 뭐를 바라봅니까? 지금까지 뭐 국민을 안 바라봐도 되잖아요. 자기 내 편만 바라, 바라보고 하면 되는 거고, 나머지 사람들은 말도 못하고 그냥 끌려다니잖아요. 뭐 국회의원이라고 무슨 뭐 자기가 뭐 말을 합니까? 조직이 일원이기 때문에 조직에서 그 논리에 그냥 휩쓸려 가잖아요. 그게 사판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판의 소임은 그냥 휩쓸려 가는 거예요. 위에서 오더 내리면 그냥 하는 거고, 시비를 안 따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대통령은 국세청장을 임용할 수 있잖아요. 국세청장을. 국세청장이 그동안 한 일들이 엄청 많아요. 국세청이. 국세청이 세무조사해가지고 쫙 해가지고 자료를 다 만들어가지고 검찰에다 넘겨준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법무과장 시절에 저한테도 검사장들이 전화 와가지고요. 야, 고, 고 변호사, 고과장 하면서 사건 좀 검찰에다가 이렇게 좋은 사건 그쪽에서 있으면 넘겨주소. 우리가 할 테니까 막 이랬다니까요. 그때 이제 금지금 사건을 제가 제 책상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국세청이 금지금 사건을 다 했잖아요. 금, 그 골드 가지고 국가 돈 빼먹는 사람들을 그렇게 해가지고 구조적인 거를 그, 어, 드러냈잖아요. 그거 검찰이 절대 못해요. 국세청 아니면 못한다니까. 그러니까 라임이든지 뭐 옵티머스 금융범죄부터 해가지고 대장동 뭐 백운동 뭐 이런 거 모든 뭔가가 이상한 돈이 흘러가는 데는 전부 다 국세청이 세무조사해가지고 자금 추적을 해봐야 된다 라는 겁니다. 거기에서 모든 실체가 나온다 이겁니다. 기본이. 그러니까 지금은 막 뭐 어디 그 거악들 못 건드리고 맨날 이상한 그 선량한 소시민들만 가가지고 생활세수 형식으로 막 이렇게 하면서 <clears throat> 목에 힘주는 사람도 있고 뭐 그거를 조사해 준다고 조사 대리가 막 현금 어, 준비하라고 내가 어, 음, 적당하게 인사처리 해가지고 우리가 뭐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어? 고발 안 해주면은 뭐 우리가 성공보수 달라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또 있잖아요. 아니 세무 공무원은 그냥 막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조사 대리하고 뭐 이런 옆에 이제 세무 대리인들이 세무 공무원들을 전부 다 범법자로 만든, 만든다니까요. 마치 그래가지고 한 푼도 안 왔는데 마치 무슨 진짜 그 현금 준 거 납세자한테 현금 받아가지고 세무 공무원한테 흘러간 것처럼 막 이렇게 호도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세무조사가 무섭다는 거예요, 납세자한테는. 앞으로 국세청 세무조사권이 대통령한테 있으니까 대통령이 국세청장한테 야야 이건 명백한 혐의가 있다. 명백한 혐의가 있는 지금 세무조사 그 혐의 있는 것들 지금 몇 개냐 하면서 그 전부 다 일괄 전부 다 나가라. 세무조사 나가라. 이렇게 지시하면 돼요.
지시하면 안 나갈 방법이 없죠. 나가야죠. 세무공무원은 나가가지고 조사하면요, 또 먼지털이 하듯이 막 이렇게 잘해요. 음, 그런 사람들을 또 보내놓으면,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 그것도. 그러니까 그런 거악적으로 진짜 국가 세금 가지고 빼먹고 막 국가 돈 가지고 서로 나눠 먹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이 고용하는 사업자, 인공위성들, 그런 사람들을 전부 다가 다 확인해서 소득 있는 곳에 과세해야 되니까 위법 소득이 있으면 전부 다 과세해야 되고, 거기서 밝혀지면은 그 세금 전부 다 다시 다 추징해버리고 다 어, 처벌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경찰한테 야 경찰청장, 야 이렇게 혐의 밝혀서 확실하게 정리해라 라는 식으로 말하면 되죠. 대통령이. 오히려 보면은 검수완박되면은 대통령이 막 권한 다 집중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은 그거를 지켜봐야 돼요. 저는 이게 지금 세상에서 알려져 있는 이런 것들, 대장동, 백운동, 뭐, 뭐 이런 뭐 라임, 옵티머스 막 이런데 세무조사권을 당장 활용을 해야 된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알 권리로서 세무조사 결과 어떻게 됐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고발을 어떻게 했다, 이것까지 확실하게 말을 해줘야 된다. 브리핑 해줘야 된다. 고발 안 해놓고도 알아서 고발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런 사람은 큰일 경을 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확실하게 대통령의 의지를 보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